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술어의 자릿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술어는 우리가 보통 문장에서 맨 끝에 오는 주로 용언이 사용되는 경우가 많죠. 동사나 형용사나. 그래서 이런 용언들이나 이런 것 등이 이제 문장에서는 서술어로 사용을 되는데 서술어가 반드시 필요로 하는 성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성분의 필요 성, 필요로 하는 성분, 다시 말해서 여기서 나오는 필수 성분이라고 하는데요. 필수 성분이 몇 개를 필요로 하느냐에 따라서 하나가 필요하면 한 자리 서술어라고 하고요. 필수 성분이 두 개가 필요하면 두 자리 서술어라고 하고, 어, 필수 성분이 이렇게 세 개가 필요하면 세 자리 서술어라고 합니다. 자, 먼저 첫 번째 한 자리 서술어를 보시면요. 얘는 주어만 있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서술어 외에 주어만 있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보통 목적어를 필요로 하지 않는 자동사나 형용사가 해당이 됩니다. 길가에 개나리가 예쁘게 활짝 피었다라는 문장은 사실 피었다라는 요 서술어에서 개나리가만, 그러니까 얘가 주어지요. 예전에 주어는 에스로 표시한다고 했습니다. 피었다는 서술어인데 얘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길가에나 예쁘게나 활짝은 모두 부사와 같은 성격을 지니고 있는데요. 얘네들은 굳이 없어도 문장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한 자리 서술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두 자리 서술어는 어떤 게 있냐면요. 먼저 자동사와 형용사인데 부사어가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 문장을 보면 이곳의 기후는 농사에 적합하다라고 했는데 주어는 농, 어, 기후는이고 적합하다는 서술어입니다. 기후는 적합하다. 뭔가 이상하죠. 뭐에 적합하냐? 다시 말해서 뭐뭐에 부사격 조사가 들어가 있는 요 농사에 어디 어디에가 해당되는 부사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주어와 부사어가 모두 필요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타동사는 뭐가 필요하죠? 네, 당연히 목적어가 필요한 것을 우리가 타동사라고 부르죠. 아름다운 아가씨가 차가운 냉면을 먹는다. 자, 아가씨가가 주어가 되고 먹는다가 서술어입니다. 자, 아가씨가 먹는다. 말 이상하죠? 무엇을에 해당하는 목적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얘는 주어와 목적어가 모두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서술어가 뭐뭐 되다나 아니다로 끝나는 것은 앞에 반드시 뭐가 와야 되느냐? 그렇죠. 보어가 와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되었다. 뭐가 되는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앞에 오는 말 인사불성이 되었다. 술을 많이 마신 나는 인사불성, 복격조사 이가 와서 보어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보어가 필요한 주어와, 아, 여기 나는이 주어겠죠? 되었다가 서술어고요. 주어와 보어가 모두 필요한 것을 역시 두 자리 서술어라고 이야기합니다. 되다 아니다 같은 보어를 필요로 하는 서술어의 경우에 그렇습니다.
자, 이어서 세 자리 서술어는 뭐냐면요. 수여 동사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왜 상장 같은 걸 받으면 이 상장을 수여함. 그러니까 높은 사람이 좀 낮은 사람에게 무언가를 전달하거나 줄 때를 수여 동사라고, 수여라 한다고 말하죠. 그러니까 누군가에 뭔가 전해주는 겁니다. 드리거나 주거나 뭐 수여한다 이런 말이고요. 그 다음에 무, 누구를 무엇으로 삼다. 뭐 너를 내 친구로, 뭐 제자로 삼았다. 뭐 아니면 뭐 친구로 삼았다. 뭐 이런 말을 할 때 해당이 되는데요. 자, 나는 그것을 선생님께 드렸다. 나는이 주어고 드렸다가 서술어입니다. 주어 서술어만으로는 이상하죠? 그것을 목적어가 필요합니다. 무엇을 해당하는 목적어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나는 그것을 드렸다. 이상해요. 누구에게 드렸다는 것이냐? 그래서 반드시 부사어도 필요로 한 이런 것을 우리가 주어와 목적어와 부사어가 모두 필요한 세 자리 서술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뭘 주는 수여 동사나 삼다와 같은 서술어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여기 수어, 수여 동사가 뭔지 나오죠? 주다, 드리다, 바치다, 가르치다, 넣다, 뭘 얹다 이런 것 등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서술어의 자릿수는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문맥에 따라 달라진다. 그러니까 어떤 상황과 문맥이냐에 따라 달라진다고 되어 있죠. 차가 저절로 멈추었다는 차가 멈추었다. 저절로는 부사어지만 필요 없습니다. 그냥 멈추었다고 해도 되니까 한 자리 서술어입니다. 하지만 경찰이 멈추었다라고 해버리면 똑같은 서술어지만 그냥 멈추었다. 무엇을, 다시 말해서 목적어가 필요한 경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경우에 똑같은 멈추었다지만 한 자리 서술어지만 여기에는 똑같은 서술어지만 문맥에 따라서 목적어가 필요한 두 자리 서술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를 한번 볼까요? 오늘 아침에는 장미꽃이 사뭇 붉다. 자, 주어는 뭘까요? 장미꽃이겠죠? 그 다음에 붉다가 서술어. 장미꽃이 붉다라고만 해도 충분히 문장이 성립합니다. 그래서 주어만 필요한 한 자리 서술어가 되겠고요. 되다 아니다가 나왔죠? 철호는 운동선수가 아니다. 그러니까 주어도 필요하고요. 네, 운동선수가가 뭐가 될까요? 네, 보어가 되겠죠. 되다 아니다. 두 자리 서술어가 되겠습니다. 많은 사람이 착한 일을 한 명호를 칭찬하였다. 자, 사람이 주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칭찬하였다가 서술합니다. 사람이 칭찬하였다. 어떤 사람을 칭찬했느냐? 누구를 해당하는 목적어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두 자리 서술어가 되겠습니다. 명호를이 목적어가 되겠네요. 자, 뭐뭐에 적합하다라는 말은 어, 어떤 건지 한번 볼까요? 내가 산 책은 동생이 읽기에 적합하다. 내가 산 책은, 그러니까 책은이 주어가 되겠지요. 적합하다가 세술어고요. 서술어고요. 책은 적합하다. 그러면은 뭐에 적합하다는 것이냐? 동생이 읽기에 적합하다. 그래서 어, 각각의 부사, 누가 읽기에 적합하냐? 동생이 읽기에 적합하다라는 세 자리 서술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다란 동사가 나왔죠. 착한 진이가 아주 좋은 선물을 나에게 너무 많이 주었다. 어, 그래서 진이가 주었다는 거죠. 진이가 주었다. 주어와 서술어인데 무엇을? 선물을 목적어가 되겠고요. 네, 누구에게? 나에게 부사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목적어와 부사어까지 모두 필요한 세 자리 서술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영주는 진이를 천사로 생각한다. 생각하다 역시 세 자리 서술어입니다. 영주는 천사로 생각한다. 누구를? 진이를 천사로, 역시 목적어와 보어가 모두 필요한 세 자리 서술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떤 서술어가 어떤 어, 얼마나 많은 자릿수를 필요로 한 것이 있는지, 어떤 성분을 필수로 필요한지, 이게 서술어의 자릿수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